예, 오늘은 멀리 고산에서 채취한 황철상황버섯을 손질하려고 합니다. 예, 갓상황과 편상황 구분을 하면서 이물질과 나무 껍질을 제거를 하랍니다. 약성종은 황철 갓상황입니다. 사이즈도 좋고 색깔도 참 좋습니다. 여기 보이는 게 나무 껍질과 속껍질이 붙어있는 황철상황입니다. 이거를 제거해야만이 약용을 버섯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게 편상황입니다. 황철 편상황 두께 사이즈 참 좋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뒷면에는 나무 껍질이 붙어 있습니다. 이거를 칼로 제거해 갖고 깨끗이 만들려고 합니다. 갓상황과 황철 갓상황과 황철 편상황 깨끗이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이게 황철 갓상황 버섯입니다. 예, 사이즈도 좋고 크기도 좋습니다. 황금색입니다. 뒷면에는 이렇게 나무 껍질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거해야만이, 깨끗이 제거해야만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칼로 이물질을 제거할 때는 손 장갑을 끼시고 깨끗이 조금씩 이 나무 껍질을 제거를 해야지 됩니다. 위험 요소가, 칼을 사용하니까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깨끗이 조금씩 조금씩 제거를 해야만이 되니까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황철 갓상황은 뽕나무 상황버섯하고 동일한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약용버섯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황철 갓상황 버섯은 항암작용이 면역력 향상, 피부질환이 또 각종 성인병 예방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황철 상황버섯은 차나 환으로 만들어 드시면은 상당히 몸에 좋다고 합니다. 역시 마찬가지 이렇게 이물질을 깨끗이 제거해야 합니다. 좀 아까 나무 껍질이 붙어있는 것을 깨끗이 제거를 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 자, 그래서 제거했고, 이제 우선 제거를 한 다음에 있다가 갓상황과 편상황을 제거 여기 구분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황철 편상황입니다. 황철상황, 편상황인데 역시 밑에는 상황버섯이 달려있고 뒷면에는 이물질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나무 껍질과 속껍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를 칼로서 천천히 조금씩 떼어내면서 이걸 제거를 해야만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위험 요소가 많이 있으니까 조금씩 제거를 해야 됩니다. 역시 저 편상황도 갓상황 못지않게 똑같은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만, 갓상황이 유지 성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편상황보다 갓상황이 약용이 더 많이 들어 있습니다. 같은 동일이지만 편상황보다 갓상황이 더 좋습니다. 위험 요소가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서서히 조금씩 긁어내면 됩니다. 이렇게 이물질을 살살 긁어내면은 잘 긁어집니다. 어떤 분들은 그냥 스팀 처리해 갖고 긁어내는 분도 있는데 쉽게 잘 긁힙니다만, 한번 스팀 처리를 하게 되면 그만큼 약용이 떨어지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채취한 다음에 막바로 손질해서 사용하는 것이 약성을 더 많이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아까하고 비교해 봤었을 때에 깨끗하지 않습니까? 자, 이걸 또 구분해서 손질해 갖고 이때 나중에 갓상황과 편상황을 구분해 놓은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